윈딩, 윈딩, 윈딩.
박사님? 여긴 왜 오신 거지? 설마 여기서 컵라면을 드시는 건가? 아무리 야근이 싫다고 하셔도 에휴. 어이쿠야, 엎으신 건가? 정말이지. 박사님! 무슨 일 있으세요? 또 엎으신 거죠? 박사님?
Help me.
헤, 박사님, 다음부터 보고 드세요.
윈딩,
어떻게 저런 걸 막 드시는 건지 몰라도. 박사님!
윈딩, 윈딩,
자, 이거 드시고 야근하러 가셔야 돼요. 알겠죠? 그런데 박사님, 물은 어디 있어요?
윈딩, 윈딩.
없어요? 그럼 전 이만 그입이나.
윈딩?
해, 정말 이제 골 때리는 분이셔. 그래도 나도 야근은 싫으니까. 헤헤.
윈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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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딩.
안녕. 난 차가운 물을 품고 있어.
윈딩! 윈딩, 윈딩.